돈이 없어? 걱정하지 마. 요것만 있으면 돼. 당장 돈이 없어도 무엇이든 살 수 있는 마법의 플라스틱이죠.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 우리나라에선 1969년 일부 임직원들에게 발급해준 신세계백화점 카드를 시작으로 1978년 외환은행과 비자가 제휴하면서 본격적인 신용카드 시대가 열립니다. 1987년엔 신용카드업법이 제정되고 카드 전문 회사들이 등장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쓰게 됐어요. 그리고 대망의 2000년 신용카드 발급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심지어 직업이 없는 학생들까지도 지갑에 신용카드를 몇 장씩 채워 넣어요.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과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결과는 그리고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때 그 시절로 이게 뭐니? 시작합니다. 자, 요즘 빈티지 무드가 유행이죠. 바로 그 시절 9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겠습니다. 1998! 우리 정부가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한 다음 해인 1998년 신용불량자는 193만 명이었습니다. 꽤 많은 수이긴 하지만 이땐 뭐 국가가 부도난 지경이었으니 이만하면 선방했다 볼 수 있을 정도죠. 그런데 2000년 말까지 200만 명을 넘지 않던 신용불량자가 2004년 4월 말에는 무려 382만 5천 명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IMF 조기 졸업의 민족이잖아요. 이땐 경제성장률 기준 구제금융 여파에서 완전히 회복한 후란 말이죠. 그런데 신용불량자는 두 배가 늘어났다? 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정답은 신용카드. 2003년 한 해 동안 늘어난 신용불량자 108만 명 중 91만 명, 무려 84%가 신용카드 때문이었어요. 80%가 넘는 사람들이 카드를 쓰고 못 갚았다는 건데 이해가 잘 안 가는 게 원래 카드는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만 만들어주잖아요. 그런데 그땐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자면 GDP, 국내 총생산부터 알아야 합니다. GDP는 민간 소비, 기업 투자, 정부 지출, 수출에서 수입을 뺀 순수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게 좋을수록 경제 성장률이 좋다 생각하고 외국인이 투자를 합니다. 외부에서 보는 성적표라 할 수 있죠. 그런데 외환위기 이후에 어땠어요? 민간 소비 사라졌지, 기업 투자 실종됐지, 정부 재정 정책도 할 상황이 아니지, 기업들도 숨만 붙어있는 지경인데 뭐 수출이 되겠냐고요. 이대로 가다간 낙제 각이니 성적표 조작이라도 해보자 식이 됩니다. 그럼 제일 손대기 쉬운 게 뭘까요? 민간 소비죠. 그래서 카드를 쥐어줘요. 돈 없지? 일단 카드로 지르렴. 너도? 너도? 그래 너도? 아, 다 만들어줄게. 이게 경제 살리기 정책으로 나온 신용카드 활성화 대책이었습니다. 국민 경제가 살아야 나라 경제가 살죠. 김대중 정부는 신용카드 규제를 파격적으로 풀었습니다. 월 70만 원이던 현금 서비스 한도를 없앴고요. 신용카드 사용금액 소득공제 제도도 이때 나옵니다. 최대 1억 원까지 당첨되는 신용카드 영수증 복권 제도도 만들었어요. 카드 발급 기준도 확 낮췄습니다. 큰 마트 가면 가판대 차리고 제휴카드를 권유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데 전국 길거리에 깔려 있었습니다. 연회비 무료는 기본, 카드 신청을 하면 현금이나 비싼 사은품을 주기도 했어요. 직업이 없어도 신분증이 없어도 그냥 막 발급해줬습니다. 미성년자, 대학생, 노숙인 다 가능했어요. 신용등급 같은 건 아예 확인도 안 했죠. 어느 정도였냐면 무소득으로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예외자가 된 180여만 명에 죽은 사람 180여 명에게도 카드를 만들어줬대요. 덕분에 신용카드 발급수는 1999년 3,900만 장에서 2002년 1억 480만 장, 경제활동 인구 1인당 보유카드는 1999년 1.8장에서 2002년엔 4.6장까지 늘어났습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사랑하는 이에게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당시 카드 광고입니다. 일하고 나면 꼭 어디 놀러 가야 할 것 같고 애인에게 카드 쓱쓱 긁으며 능력을 보여줘야 할 것 같지 않나요? 소비가 미덕인 것처럼 여겨지면서 1999년 90조 원대에 머물던 카드 이용 실적이 2002년에는 무려 623조 원까지 높아졌습니다. 행동 경제학에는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스포츠 경기 입장권을 경매에 붙였을 때 신용카드로 지불하게 한 그룹이 현금으로 지불하게 한 그룹보다 60에서 110% 더 높은 금액을 써낸 겁니다. 물건이나 서비스를 먼저 갖고 돈은 나중에 내는 시스템 때문이겠죠? 그런 카드를 심지어 한 사람이 여러 장씩 갖고 있었으니 과소비가 엄청났어요. 개인의 소비를 높이려는 정부의 목적은 성공했죠. 그런데 카드 사용은 카드 결제가 다가 아니죠. 카드 사용을 늘리기 위해서 뭐부터 했죠? 네, 현금 서비스 이용 한도를 없앴어요. 덕분에 신용카드사들은 70만 원이던 현금 서비스를 1천만 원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대출에 최대 30%라는 고금리를 적용했죠. 이건 뭐 사채시장, 고리대금업에 가까운 영업이었지만 당시 정부는 시장 자유라며 내버려뒀고 은행권 대출이 어려운 저신용자들은 이런 현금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이용했습니다. 게다가 A카드 연체금을 B카드사 현금 서비스로 막는 돌려막기란 기술이 유행했죠. 그렇게 가계빚 중 카드빚 비중은 1999년부터 2001년까지 2년 동안 3배가 넘게 올랐어요. 특히 현금 대출이죠. 장기 카드 대출 서비스인 카드론과 별도 서류 제출 없이 돈을 빌릴 수 있는 현금 서비스 비중이 높아져 갔습니다. 그렇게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가정이 많아졌고 연체율도 계속 높아져만 갔죠. 아니, 이거 큰일 난 거잖아요. 부랴부랴 정책 시정에 나섭니다. 신용카드 미성년자 발급 제한을 강화하고 현금 대출 비중을 제한합니다. 현금 서비스 한도를 1, 200만 원으로 낮추고 길거리 회원 모집도 금지했어요. 하지만 때는 늦으리 바로 눈앞에 불만 끓여 경제정책을 세웠던 정부와 고객의 신용은 생각하지 않고 당장의 이익을 쫓아 카드 발급을 부추겼던 카드사, 갚을 능력이 없는데도 무조건 소비부터 했던 소비자들이 모여 2003년 카드사의 연체율은 약 30%에 달합니다. 경제활동 인구 7명당 1명이 신용불량자를 기록했고요. 막대한 빚을 견디지 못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기사가 줄을 이었습니다. 2021 자살 예방백서에는 2003년 자살률 증가의 원인을 카드 대란이라 분석하기도 했죠. 이쯤 되면 아무리 잘 나가던 카드사라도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카드사는 고객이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일단 대신 결제를 해주고 결제일에 돈을 돌려받으면서 수수료로 이익을 만드는 구조인데요. 고객이 엄청나게 많아진 만큼 자금이 더 필요했죠. 근데 그 많은 돈을 다 갖고 있긴 어렵잖아요. 받을 자산을 담보로 금융기관에 카드채를 발행했습니다. 카드사도 대출을 받은 거죠. 그런데 고객들이 돈을 안 내는 거예요. 그럼 카드채 이자 상환도 어려워지죠. 그건 카드사의 부도로 이어집니다. 서브프라임 사태의 국내 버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2002년 하반기부터 적자로 돌아서며 신용카드사가 위기에 몰리자 정부는 신용카드사 종합대책을 내놓습니다. 그렇게 외환카드는 한국외환은행에, 우리카드는 우리은행에, 국민카드는 국민은행에, 이렇게 모은행에 흡수가 됐죠. 그런데 삼성카드는 달랐습니다. 모회사가 뭐예요? 삼성그룹이잖아요. 5조 원의 지원을 받으면서 내돈내산, 아니 내돈내살, 내 돈으로 내가 살아납니다. 그런데요, 당시 카드업계 넘버원은 LG카드였어요.
앞서가는 당당함.
이 광고 기억하시는 분 많을 텐데요. 지금은 LG카드가 없죠. 이때 없어진 겁니다. 회원수 1111만 명에 이르는 1위 카드사였는데요. 그만큼 자본도 많이 필요했겠죠? 카드채 22조 원을 발행했는데 현금이 부족한 거예요. 2003년 11월 22일 오후부터는 카드 현금 서비스가 중단되기도 했고요. LG카드 부도설이 돌면서 그럼 LG카드 쓴 건 안 갚아도 되는 것 아니냐는 비양심적인 사람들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G카드는 받지 않는다는 문구를 내거는 상점들도 생겼죠. 불안불안하더니 결국 LG는 2003년 12월 16일 LG카드와 LG투자증권까지 모든 금융사업에서 손을 뗐습니다. 그러다 2006년 8월 신한지주의 주당 68,000원, 총 7조 2천억 원에 인수합병됩니다. 국내 기업 인수합병 사상 가장 높은 가격이었죠. 하지만 전혀 아깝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신한카드로 바뀌고 신한카드는 현재 우리나라 카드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 전국 대표 번호는 LG카드 시절 번호를 그대로 쓰고 있고요. LG의 IT 서비스 계열사 LG CNS와 전산망을 공동으로 관리, 운영하며 인연을 이어가고 있죠. 이렇게 기업은 겨우겨우 살아났지만 묻지마식 신용카드는 많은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렸습니다. 신나게 썼는데 갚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신용불량자, 지금은 그 단어 대신 채무불이행자, 신용카드 불량거래자라고 부르는데요. 이를 방지하고자 만들었던 공익광고가 있죠.
괜찮아.
신용이 사라지면 당신도 사라집니다.
기억나세요? 당시 어릴 때지만 아직도 생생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이필모 배우의 브라운관 데뷔작인 이 광고, 화면 속 밀가루탕은 실제 밀가루 50포대로 만들었대요. 신용카드 함부로 쓰면 정말 이렇게 묻힙니다. 만약 신용카드 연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카드사에서 문자를 보내요. 뭐 소프트합니다. 까먹었지? 돈 보내. 그런데 연체 5일 후에는 조금 달라져요. 연체 이력이 카드사 공동 전산망에 입력되고 다른 카드사와 공유됩니다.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카드 이용이 정지되죠. 돈 보내십시오. 전화도 옵니다. 20일이 지나면 연체 정보가 채권 전담부서로 넘어가요. 금융기관 대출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메시지 강도도 세져요. 어이 거기 계속 안 갚으면 진짜 큰일 난다. 법원으로 지급명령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사건 번호까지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계속 연체 ING, 연체 금액이 기백만 원 이상이거나 카드사 연락을 피한다? 그게 90일째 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급여, 통장, 재산 등의 압류가 걸려요. 그리고 채무 불이행자라는 딱지가 붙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용카드도 예금 계좌도 만들 수 없어요. 모든 금융거래가 제한되는 거죠. 공무원, 변호사, 회계사 등 신용을 담보로 하는 직업도 가질 수 없습니다. 한마디로 정상적인 사회활동이 어렵게 되죠. 게다가 이렇게 한번 낙인이 찍히면 연체 금액을 다 갚더라도 길게는 5년까지 연체 기록이 남습니다. 게다가 벌이가 없는 상태에서 카드를 만들어 사용하다 갚지 않으면 처음부터 갚을 생각이 없었던 것으로 보고 사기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전체 결제 중 신용카드가 55%를 차지할 만큼 신용카드 사용률이 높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카드사로부터 이런 통보가 오면 어떨까요? 고객님께 그동안 소중한 월급날 카드 결제부터 챙겨주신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 가지 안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부터 저희를 비롯한 모든 신용카드 사용이 정지됩니다. 모든 거래는 보유 현금으로만 가능합니다. 통장 잔고 내 행복한 소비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와, 너무 황당하겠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내가 가진 범위 내에서만 소비하는 게 맞는 겁니다. 지름신이 강림할 때면 꼭 카드 대란을 떠올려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소비 생활을 응원하며 카드대란 이게 머니였습니다.